아! <laughs> 나 너무 잘한다. 채 준비해 놓으시죠.
둘, 그렇지.
와우!
Good. 오, 붙었어, 붙었어. 오케이. 오, 이렇게 하면 성공이에요.
진짜요?
이 미션 바로 할까요, 이걸로?
네.
저희 이걸로 지금 바로 미션 해도 되나요? 아, 아직 시작 아니구나. <laughs> 시작 아니었어요? <laughs> 시작 안 한 거였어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골프 처음 치러 나온 <laughs> 경리입니다. <laughs> 네, 선생님이 너무 잘 가르쳐 주시고 좀 많이 배우고 온 것 같아요.
운동신경이 굉장히 좋아서 잘할 수 있다고 생각은 했는데 좀 욕심이 많으셔서 힘은 가끔씩 들어가시는 것 같습니다.
첫날에는 허리가 너무 아프고 아, 힘들 것 같다 했는데 조금씩 적응되니까 점점 알아갈수록 재밌는 거구나. 그래서 제대로 한번 배워보려고요.
미션 순서는 저희 맘대로 해도 되죠?
네, 맘대로 정하시면 됩니다.
그럼 저희는 어프로치 먼저 할게요. 지금이 아침이다 보니까 몸이 덜 풀려서 먼저 어프로치를 먼저 미션을 하고 그 다음에 퍼터로 자신감을 찾고 그리고 아이언, 드라이버 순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경리 씨한테 세 가지 알려드렸죠.
네.
어프로치, 머리 위치, 그리고 손목 쓰지 않고 템포.
네.
그것만 생각해서 한번 쳐봐요.
머리 왼쪽에 두고 손목 안 꺾이게.
머리 왼쪽. 그렇지. 템포 하나, 둘. 하나, 둘. 할 수 있어요. <laughs>
<laughs> 원래 약간 무식한 사람이 용감하다고 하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냥 잘 될 것 같은 그런 <laughs> 긍정적인 생각? 네.
머리 왼쪽에 놓고, 그렇지. 그렇지. 손목 쓰지 않고 하나, 둘.
아, 한 번만 더.
어, 지금도 어, 한 번 더. 근데 지금도 헤드업이 약간 돼 있어요.
아, 네.
그대로 유지하고 둘. 그렇지. 바닥에 공이 스치지 않으면은, 채가 스치지 않으면 공은 안 떠요.
아까 잘했는데.
칩샷을 처음에 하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이렇게 공을 띄워 올리려고 하는데 경리 씨도 약간의 그렇게 띄워 올리려고 하는 게 조금 있어서 그거를 중점적으로 교정한다면은 충분히 승산이 있을 것 같습니다.
웃음기가 싹 빠지는데?
<laughs> 하나, 둘.
그렇지. 그렇지.
오!
간다.
가!
간다.
더!
간다.
어!
간다. 간다.
한 번만, 한 번 더 해볼까요? 어.
하나, 둘. 그렇지.
오!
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네. 미션을 하면 될 것 같아요.
잘할 것 같죠?
잘할 것 같아요. 네.
네. 그냥 한번 도전해보죠.
미션 한번 해볼까요?
네.
오케이. 미션 저희 도전할게요.
도전!
도전!
제가 잘 못하지만 오늘 되게 여기 나왔는데 기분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더 잘 쳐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미션 꼭 성공하고, 이거 미션 성공하면은 골프채 주시잖아요? 저 그거 다 받아갈 거예요. <laughs>
이제 공 다섯 개로 저 원에 넣는 게 미션이거든요.
네. 네.
하나만 넣으면 성공이에요. 자, 머리 왼쪽. 하나, 둘, 오!
와우!
됐다! 하나, 둘, 오!
와우!
됐다! 오!
아, 옆으로 갔어.
오! 첫 시도인데 나쁘지 않았어요.
그니까요.
한 번 더. 방향 살짝만 오른쪽. 그렇죠. 자, 템포. 하나, 둘, 오! 조금만 더 세면 되겠다. 오, 좋아요. 실전에 강한데? 아까 전에 연습할 때보다 실전에서 하니까는 오히려 더 잘해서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.
어차피 못해도 되는 거잖아요. <laughs> 제가 프로 골퍼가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긴장, 오늘은 긴장 안 했던 것 같아요. 무대에 설 때는 되게 긴장을 하는 편인데 오늘은 안 한 것 같아요. 더 세게 칠 수 있을까?
조금 더 크게 들어봐요. 좀 더 크게 든다고 생각해요.
크게?
백스윙을. 어, 그렇지.
아, 오케이, 오케이.
허리까지 들었으면 골반까지 든다 생각해요.
오케이.
자, 골반까지 들어서 하나, 둘, 그렇지. 하나, 둘, 그렇지. 아, 방향이 좀 안 맞는다.
제가 그냥 일로 조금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지 않아요?
네. 오, 거리감은 지금 완전 좋았어요.
오,
자, 다시 한 번 더.
긴장하세요.
네. <laughs> 자, 방향을 살짝만 오른쪽. 자, 지금 정도 스윙 크기 아주 좋았어요. 하나, 둘, 그렇지.
와!
둘, 그렇지.
와!
아, <laughs> 아, 아깝다.
아! 어, 완전 좋았는데 너무 세게 쳤나 봐.
진짜 아깝다, 이번 거. 맞아.
어, 이거 두 개만 더 주시면 안 될까요? <laughs> 두 번째, 세 번째 할 때 못 미치고 네 번째 할 때 지나갔잖아요. 그래서 템포를 맞출 수 있는 게 조금 어, 생겼어요. 뭔지 아시겠어요? 선생님, 이제 마지막이에요.
네, 이번에는 조금만 더 오른쪽을 보고 조금 더 자신 있게 한번 쳐볼게요.
네. 조금 더 오른쪽? 네.
네. 갑자기? <laughs> 자, 좋아요. 자,
도전.
둘, 그렇지. 둘, 그렇지. 됐다, 이거 됐다. 됐다, 됐다. 됐어, 됐어. 됐다. 제발 서라. 됐다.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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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됐다, 됐다.
어, 된, 된 것 같은데? 어, 대박.
됐다, 됐어.
진짜 됐어요.
오.
와, 완전 아슬아슬하게 됐다.
와, 이거 진짜 어려운 건데.
어, 대박이다.
여기가 약간 내리막이어가지고.
네. 아니, 어떻게 이게 되지?
그러니까.
저희 성공했어요!
마지막 거 되게 잘했어.
그니까요.
진짜 잘했어.
아니, 어떻게 이렇게 되지?
제대로 딱 떨어지는데 제대로 떨어져서 딱 들어갔어.
네. <laughs> 안 믿기시죠? 저도 안 믿겨요. 아, 그러니까요. 아니, 어떻게 마지막에 그렇게 딱 맞아가지고. 그래서 진짜 마음을 다 비우고 고개를 이렇게 딱 고정을 하고 했더니 맞았어요. 진짜, 진짜예요, 이거. 여러분, 진짜 리얼.
삼십 미터 어프로치가 진짜 어려운 건데 어떻게 기적처럼 성공을 했어요.
네. 네. 어려운 거 맞아요?
엄청 어려운 거예요.
진짜. 아니, 저는 성공 못할 줄 알았거든요, 진짜로. 근데 어떻게 이렇게 마지막에 성공해가지고.
그러니까 이건 저도 성공 못해요.
진짜요?
그만큼 어려운 거예요. 일 미터 안에 넣는 게 아마추어한테 가장 어려운 건데 그래도 미션에 성공했으니까 선물로 이렇게 세 개를 드릴게요.
네. 아, 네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성공. 감사합니다. <laughs> 짠! 성공! <laughs> 저 퍼터 완전 잘해요. <laughs> 아, 진짜 선생님이 너무 잘한다고 하시더라고요.
퍼터는 경리 씨가 엄청 자신이 있는 종목이라서 퍼터는 무조건 성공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
사실 자신이 없었거든요. 근데 잘했잖아요. 더 잘하지 않을까요? 네, 화이팅!